아, 오리에게 부메랑을 주지 마. 아, 이거 알람 소리야? 아니야, 나 준비 안 됐어. 다시 자야지.
일어나! 일어날 시간이야! 일어나라 했다!
아, 스누즈 버튼이 어딨지? 뭐야?
너 아직도 안 일어났어? 아!
아, 좋아. 종 쳤어. 수업 끝. 머리에 관심을 좀 줘야겠는데? 자, 훨씬 낫네. 이런, 머리카락 다 치워야겠다. 아, 느낌 좋네. 클로이에게 빗이 있네. 야, 내가 그거 빌려도 될까? 아우, 안 돼, 그러지 마. 난 너의 빗이야. 좋아, 자. 좋아, 고마워. 내 머리카락이 완전 엉켰거든. 아, 훨씬 낫네. 자, 빗 다시 받아. 에휴, 이제 제 머리카락으로 가득하잖아. 참말로 고맙다. 내가 빌려주지 말라 했지. 아, 머리카락 너무 많다. 예, 나 다시 깨끗해졌다. 아, 쟨 머리카락 진짜 많이 빠지네. 클로이, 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. 이 반지를 부디 받아줄래?
반짝, 날 봐. 너무 예쁘지?
이런, 여기 얼룩이 있네. 닦아야겠다.
아, 너 뭐해? 나 이미 반짝거린다고.
그녀가 온다. 안녕, 늦어서 미안. 클로이, 널 위한 거야.
안녕. 네 손가락에 있으면 나 정말 멋질 거야.
허, 세상에, 우와. 손가락에 끼워줘도 돼? 아우, 이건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. 너무 예뻐.
내가 멋있을 거라고 했지?
와, 너무 반짝여. 아, 관리해줄 차례야. 난 깨끗한 머리가 좋아. 아, 좋아. 스타일링 좀 해볼까? 잘 한번 말려볼까?
좋아, 강풍으로 말리라고? 와, 그거 강력하네. 오, 정말 강력하다. 좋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와, 정말 엄청 강하네. 하지만 적어도 머리는 말랐으니까. 아, 좋아. 옷 갈아입어야겠다. 원생동물에 대해 말했던 거 기억해라. 내 분필이 어딨지? 분명 여기 근처에 있을 건데. 설마 식물 뒤에? 여기도 없네. 책상 어딘가에 분명 있을 텐데. 저기 있네. 램프 옆에. 이런, 날 찾았네. 좋아, 다시 수업하자. 아, 나 이거 싫어. 분필이 끽끽거리네. 아, 나 내려놔. 이건 최악이야. 못 참겠다. 좋아, 됐다. 휴, 정말 힘들었어. <laughs> 자기가 힘들었다고 생각하네. 내 불쌍한 머리 완전 대머리가 됐어. 아, 진짜 치과 싫어. 보안이 전방에 이상 없네. 간식 먹어야지. 야, 쿠키 먹을래? 좋아. 고마워. 이거면 긴장이 풀릴 것 같아.
허, 입에 들어온 것 같네. 히히, 심장 한번 떨어볼까?
아야, 내 이.
응, 거기 공사 꼭 해야겠는데? 너무 좋아. 건축가가 될 걸 그랬다.
이 멍청한 쿠키. 어우, 이빨 아프지? 아, 그거 미안하네. 다음 환자. 최악의 날이야. 이따가 먹어야겠다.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. 아니야. 이 스웨터? 아니면 이거? 아, 내 옷 다 싫어. 나한테 왜 물건을 던지는 거야? 안 돼, 옷 안 돼. 옷 더 가지러 간다. 어우, 뭘 입어야 할지 알겠다. 하지마, 더는 못 견뎌. 야, 야, 너 때문에 넘어졌잖아. 좋아, 드디어 옷 입었다.
몇 시지? 아, 안 돼. 이거 맞나? 나 늦잠 잤어. 아, 완전 지각이야. 책 잊으면 안 되지? 빨리 들어가. 마지막 거.
너 지금 장난하냐? 나 다 찼다고.
잊어버릴 뻔. 어서 들어가.
말도 안 돼. 절대 안 될 거야. 너무 꽉 찼다고.
후, 됐다. 오, 너무 무거워. 이걸 이렇게 들면 나랑 같이 가줘. 어서, 우리 늦었다고.
에휴, 내 말을 들었어야지.
아, 오늘 최악이야. 그냥 포기해야 할까봐. 그래, 누가 학교 필요하대? TV나 보자. 어우, 와, 이 책 굉장해. 아, 오늘 하루 길었다. 낮잠 좀 자야겠다. 대체 뭐야? 불이 왜 깜빡이지? 이상하네. 조금만 더 깨어 있어야겠다. 야, 불! 너 고장났냐? 어, 미안. 나 깨어있어. 훨씬 낫네. 아, 장난이지 이거? 미안, 미안. 이제 됐어. 불이 날 미치게 만드네. 여러분이 물건이라면 뭐가 되고 싶나요? 댓글에 알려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말고 이런 멋진 영상을 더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